유명한 워커힐 벚꽃길을 가려고 합니다. 70년대부터 아주 유명하던 곳이에요. 굉장히 굵어요. 그래서 이제 70, 80년대에는 굉장히 유명한 벚꽃길이었는데 최근에는 벚꽃길이 워낙 많으니까 벚꽃 명소가 여기 아무래도 시들해졌죠. 그리고 나무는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크죠. 줄기에도 벚꽃이 나왔네요. 멋지죠? 나무가 뭐 여의도 이런 데 비해서 굉장히 굵습니다. 예전에 오래전에 조성해놔서 아마 60년대부터 조성하나 그랬고요. 아, 여기는 아차산이에요. 아차산 생태공원입니다. 단풍나무가 새로 새싹이 나왔네. 여기는 맨발 걷는 곳이에요. 진을 이렇게 해놨어요. 예쁘죠? 이제 이게 끝물이에요. 근데 잎이 떨어지기 시작해요, 지금 바람에. 이건 워커힐입니다. 워커힐 벚꽃길이에요. 이제 새 잎이 다 나왔어요. 단풍나무가. 여기 단풍나무도 유명하고 가을에 이제 여기 단풍나무인데, 그다음에 봄에는 벚나무 두 가지가 있죠. 산에도 벚나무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산벚나무인데 우리 자연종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왕벚나무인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자생은 하는데 개량종이에요. 벚나무 저 속에서 잎이 자라죠. 그러니까 이제 잎이 나올 때쯤 되면 꽃잎이 쫙 떨어져요. 지금 이제 번식 시키는 중입니다. 이제 벚지를 만들어야지. 짧아요, 기간이. 벚꽃은 부지런히 다녀야 돼.
벚나무를 전국에 너무 많이 심었어. 이 보는 시간이 일주일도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건 좀 생각해 봐야겠다. 너무 많다. 좀 다변화 시켜야겠다. 그런 생각은 들어요.
보리차 끓여가지고 먹어도 어찌 먹고 쏟아지는
근데 좀 일찍 피니까 아무래도 대체 수종이 많지는 않아요. 이쁘기는 이팝나무 같은 것들도 예쁜데 그 이제 5월에 피니까 상대적으로 무시당하는 우리 수종 있죠. 개나리. 아, 개나리. 이거는 호르트시아 코리아나라 그래요. 한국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 개나리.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일본도 없고 중국도 없고 그 사람들 몰라요, 개나리 존재를. 개나리가 진짜 우리 것이지. 개나리 축제도 있어요, 있기는. 서울의 그 응봉산 있죠, 금호동. 거기서 개나리 축제 하긴 해요.
일로 올라가면 돼.
벚나무입니다. 왕벚나무예요. 어우, 굉장히 크죠? 여기는 뭐라 그럴까. 여의도 거기하고 비교도 안 돼요. 커요, 나무가. 조성된 지가 오래됐거든. 고목이에요. 네. 큽니다, 나무죠. 아차산에는 지금 아직 벚나무가 많진 않아요. 아차산에 진달래가 많죠. 지금 진달래 많이 폈어요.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꽃이 대부분 보면 꽃하고 잎하고 나오면 별로 안 좋아해요. 꽃만 나와야 좋아해요. 벚꽃 대표적이죠. 개나리, 진달래, 그 다음에 뭐 있나, 목련, 이런 것들이 좋아하죠. 진달래는 참꽃이라 그러고, 철쭉은 개꽃이라 그러고. 그렇죠. 철쭉은 잎하고 같이 나오니까 아무래도 진달래보다는 아주 뭐 깔끔하진 않죠. 진달래가 좋아요. 선거가 5일 남았어요. 오늘 사전 선거하죠. 될 수 있으면 직접 선거 하시고요. 뭐 누굴 찍어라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선거법 위반이니까 뭐 나라를 위해서 진짜 일할 수 있는 사람 찍어 주시기 바라고요. 아, 개나리 있다. 개나리 보면 아차산입니다. 아차산이고 앞에는 워커힐 호텔이에요.
캣맘이 나와 있네요. 우와, 벚나무 보세요. 어마어마하죠? 굵기가 길을 딱 가로막고 있어요. 이야, 크다. 이제 이렇게 잎이 나와요, 밑에서. 그러면 이제 떨어지네요, 꽃잎이. 벚꽃 엔딩이 되는 거지. 아유, 이거 막 여기 다 저거 제거해야 되는데, 덩굴이요. 소나무 다 죽이겠는데. 안 다녀서 그래요. 여기 구청에서 이렇게 좀 걸으면서 숲의 상태를 봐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나무가 죽어요. 햇빛을 못 받아서 이게 죽어요. 아이고, 쟤는 진짜 암이 암, 숲의 암. 이제 외래종인데 얼마나 번식력이 좋은지. 토지 점유력이 너무 좋아. 오늘 날씨가 걸으니까 덥네요. 산인데 이제 새싹이 나옵니다. 이렇게 새싹이 나와요. 단풍나무가 좀 빨리 나오네요, 생각보다. 밑에 있는 키가 작은 나무 있죠? 관목이 잎을 빨리 내요. 왜 그러냐면 큰 나무들이 잎을 내기 전에 충분히 자라두려고, 광합성으로요. 그래서 밑에 나무들이 더 빨리 싸게 나옵니다. 이렇게 싸게 나오죠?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는 워커힐 아파트고, 아차산이에요. 아차산인데 여기 사유지예요. 사유지. 사유지를 이렇게 설치를 쳐놨네. 사유지라도 자기가 멋대로 못 빼요. 나무 다 신고해야 돼요. 그 영림계획 세갖고 산림을 어떻게 경영할 건지 그것도 계획도 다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실험적이면서 저게 또 실험적이긴 한데.
예전에는 벚나무들이 많이 폈는데 오늘은 보니까 많지 않네요. 돌아가야겠어.
저 위에도 폈네요. 벚나무들이. 산인데. 여기는 워커힐 아파트입니다. 옛날에 70년대 말에 세계 사격대회가 있었어요. 그때 사격 총재가 경호실장이었어요. 박정규라고. 그때 이거 선수촌으로 쓰던 아파트예요. 지금도 있죠. 이게. 재건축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번호권이 5명이 들어가고 10명이 된 거요.
이제 여기서부터가 워커힐입니다. 워커힐. 여기 워커 장군 동상이 있어서 워커힐이에요. 이 관리는 지금 여기 소유가 SK그룹이에요. 바뀌었어요. 들어가는 거 자유인데 안 들어갈게요. 너무 멀어요, 호텔까지. 과거 70년대 여기서 회의 같은 거 많이 했어요. 국제회의도 하고 뭐 그래서 그때 잘 됐는데 지금은 뭐 좋은 호텔이긴 하지만 사람도 많이 없고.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아차산. 아, 날씨는 좋네요. 단풍이 많아요, 여기는. 단풍나무들이 제일 많아요. 가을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봄보다 가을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11월? 11월 정도. 이게 다 이제 떨어진 거 보면 여기 단풍나무 잎이 많아요. 낙엽도 이렇게 막 긁어가면 안 돼요. 그것도 산림법 위반이에요. 산에서는 가져가면 안 돼요. 뭐든지. 꽃이든 잎이든 덩굴이든 뿌리든 모두 산림법 위반이에요. 근데 모르고 가져가죠, 사람들이. 안 돼요. 사실 도토리도 채취하면 안 돼요. 데크가 오래전에 해둬서 그런지 조금 많이 낡았네요. 여기는 워커힐 길입니다. 워커힐 호텔 가는 길. 워커힐 호텔에 가보면 거기 산 꼭대기에 피자를 팔아요. 피자. 싸진 않아요. 싸진 않은데 가장 높은 곳에 있는 피자 가게예요.
거기는 동생이 그냥 돈을 다 지불해가지고 6명을 코스로 나 코스로 그냥 회에다가 남동 그 엄마가 살아.
5월달까지는 꽃이 많아요. 요거 다음에 이제 조팝나무, 길에 이렇게 보면 지나가다 보면 하얗게 조그맣게 핀 꽃들이 있어요. 그 조팝나무라고. 그 다음에 이제 큰 나무로 5월달 가면 이팝나무라고 해서 하얗게 또 피고. 조팝은 조밥이죠. 조밥. 좁쌀. 얼마나 배고프면 춘궁기니까 먹을 게 없잖아요. 뭐 식물 이름이 조팝, 이팝, 이팝은 쌀밥이고. 전 개나리를 좋아해요. 어휴, 새들이 그냥 난리 났어. 벚나무가 많으면 좋죠. 새들이 봄에 많이 먹죠, 버찌를. 사람이 먹기엔 좀 써. 서양 벚나무처럼 크게 되는 게 아니라서 쌉쌀해요. 근데 또 좋은 성분은 더 많아요. 여기는 장로회 신학대학교예요. 장로회 신학대학. 예전에 학생들이 많았는데 요새 학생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학교 앞에 그 카페들이 많았는데 많이 망했어요. 문 닫았어. 장로회 신학. 여기는 아차산 동행 숲길인데 가볼까요? 걷기 좋아요. 데크로 다 돼 있어요. 저는 산 높은 데는 안 올라가고요. 이렇게 둘레길로 다닙니다. 등산이 관절에 안 좋아요. 그래서 둘레길로 이렇게 다니시면 좋은데, 여기가 이제 동행숲길이라 그래서 불편한 사람들도 많이 다니고 어린이, 노인, 노약자 이렇게 다닐 수 있게 해놨어요. 이것만 걸어도 왕복 4km 걸어요. 십리길.
아, 근데 거기 강아지가 들어갈 수가 없어서.
그렇기는 해.
아, 저는 피자에 바로 가려고 그랬는데.
다 데크로 돼 있어요.
여긴 자목련 심어놨네. 산에서 자생하는 거 아니고요. 심은 거예요. 자목련은 우리나라 수종이 아니에요. 중국 수종이에요. 북향하라 그래서 북쪽 바라봐요. 꽃잎이. 자목련만 그래요. 목련은 아무데나 다 보는데 남쪽 주로 향해 보는데 요거는 북쪽을 거꾸로 봐요. 쟤는. 그래서 북향하라 그래요. 옛날에 선비들이 많이 심었어요. 이 자목련을.
전도 안 돼.
왜냐하면 얘가 지금 이제 북쪽을 보고 있잖아요. 이렇게 북쪽을.
비 가는 거 맺고 골대 나온데 그게 되는 거야.
북쪽으로. 근데 북쪽이 뭐예요? 임금님이 사시는 곳이 북쪽이잖아요.
대비만 그렇게 나오지.
그러니까 이제 충성을 표시하기 위해서 마당에다가 이 자목련을 심었어요. 나는
그 먹고
임금님에 대한 충성이 변함이 없다 보여주는 거지.
우리 타면 그냥 내려간단 말이에요.
자목련이라 그래요. 그래서 북향화라 그래요. 한자로 북향화. 옛날에 선비들이 자기 집 마당에 많이 심었어요. 중국 원산이에요. 근데 북쪽으로 돼 있는 거는 그걸 거예요, 아마. 햇빛을 싫어하니까 이제 피하려고, 좀 오래 꽃이 남아 있으려고 생태적으로는 그렇게 설명될 수 있어요. 자, 이제 여기 소나무고. 소나무는 밑에까지가 자연적으로 죽어요. 이게 뭐 건조해서 말라 죽는 게 아니고 맨 밑에까지는 죽어서 떨어져요, 땅으로. 이렇게 땅으로 떨어지면 솔밭이 되는데, 요게 이제 작용을 해요. 무슨 작용을 하냐면 다른 식물이 못 자라게 하는 작용을 해요. 이것도 걷어가시면 안 돼요. 산림법 위반이에요. 그냥 산에 있는 거는 가져가지 마세요. 아무것도. 다 그렇게 해서 자라는 거죠. 요거는 굉장히 큰데 목련은 목련인데 일본 목련, 일본 목련. 어머어머, 그죠. 심은 거예요. 일본 목련. 일본 목련은 잎부터 나와요. 꽃부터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 목련이 예쁘지. 꽃만 딱 나오니까. 근데 너무 짧아요. 금세 산화돼요, 잎이. 일주일을 못 버텨, 일주일을. 벚꽃도 그렇고. 그래서 벚나무 저는 많이 심는 거는 이렇게 찬성 안 해요. 일주일 보자고 그렇게 전국에다 다 심어놨어요.
개인적으로는 목백일홍이죠. 목백일홍. 와, 여름꽃이죠. 진짜 오래 펴요. 여름 내내 펴요. 얼마나 좋아. 백일홍도 좋아요, 여러분. 거기 다이소 가면 백일홍 씨앗 팔아요. 심어보세요. 가을까지 나와요, 꽃이. 가을까지. 아주 추워질 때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백일홍이니까 세 달이 아니고 5개월 이상 꽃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보기로 백일홍 좋아요. 꽃도 크고, 그 다음에 색색 다 달라요. 주황색, 빨간색, 흰색, 여러 가지 색깔 있죠. 보라색. 그래서 백일홍 권합니다. 1,000원짜리 그거 팔아요, 씨앗. 발화율도 높아요. 잘 나와. 상추 심어 먹고 이런 것도 좋은데, 꽃 심어 보세요. 야, 어쩌다 이렇게 많이 왔냐. 이게 동행숲길입니다. 아차산 동행숲길. 여기 보면 보이나? 롯데월드타워예요. 아차산입니다. 여기 아차산. 아차산 동행숲길. 어이구 멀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또 봅시다.